몇 방?
도로 건너, 도로 건너. 75방향. 눈톡에.
아, 뒤에도 있어요, 뒤에.
뒤에 어디 쪽? 뒤에 어디 핑 좀, 핑 좀.
지금 N 방향인데 정확히는 못 봤어요.
잠시만요. 지금 확인이 안 돼요.
예.
네, 확인이 안 돼요.
N 방향 쪽이에요. 마을 쪽.
네, 그래서 지금 뛴다, 뛴다, 뛴다. 잠시만, N이랑 15 사이, N이랑 15 사이.
뛴다. 예, 확인.
그냥 방향으로 보면은 여기에요. 빨간 핑. 자기장 틀어요. 뒤에도 있다, 뒤에.
오, 나이드씨. 쟤는 지금 자기장 막고 있어서 구상 바로 먹어야 돼.
진손님 드링크 하나 마시고.
아, 드링크 빨아야겠다.
드링크 없어요?
저희도 가야 돼요.
잠깐, 나 맞는다, 맞는다.
바로 앞에.
돌아왔다, 돌아왔다. 부활, 부활. 일단 부활부터. 마무리, 마무리.
아, 나 안 보이네.
오케이, 마무리했어, 마무리했어. 나 이거 부활시키고 구상 좀 먹을게요.
뒤에도 있거든요. 저.